안녕하십니까. 시골정원 미디어입니다. 시골정원 연못 옆으로 국화, 소국, 아스타, 청화쑥부쟁이가 가을을 수놓고 있습니다. 최근에 약초 컨텐츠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기존의 정원과 관련된 가드닝 콘텐츠를 올려줬으면 좋겠다는 여론이 있어서 앞으로는 정원 가꾸기, 가드닝 영상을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응원과 구독 부탁드리며, 이번 시간은 가을 걷이를 하면서 정원에 있는 과리와 호박을 담은 영상인데요. 모쪼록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과리는 쌍떡잎 식물, 통화식물목 가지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땅속 줄기가 길게 뻗으며 번식하는 생명력이 아주 강한 식물입니다. 옛날부터 식용과 약용으로 사용해온 과리는 봄이 지나고 육, 칠월경 흰색으로 꽃이 피고 요즘처럼 가을철에 붉은 주머니 형태의 열매가 탐스럽게 열립니다. 과리는 병충해도 강해서 정원이나 텃밭, 화분에 심고 양지 바른 곳에 놓아두면 비교적 잘 자랍니다. 과리꽃이 청조하고 예뻐서 시골 정원에는 해마다 가꾸고 있는데요. 과리는 먹을 수도 있습니다. 전초를 말려서 약재로 사용하고 과리 뿌리는 즙을 내어 먹으면 황달을 치료하고 기관지 천식, 기침, 눈을 맑게 한다고 동의보감에 나와 있습니다. 이 밖에 과리 열매를 꽃꽂이 소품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실내 인테리어 장식용으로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과리는 가족들 건강에 도움도 되고 예쁜 꽃도 볼 수 있는 과리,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번 심어보시는 것도 좋겠다 싶습니다.
시골정원 미디어 좋아요, 구독하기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